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오랜만. 제가 그동안 영상을 잘 못 찍은 이유가 제가 입덧이 너무 심했어요. 영상을 찍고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는 이게 컨디션이 안 돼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도 컨디션이 막 좋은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완전 피크였을 때보다는 훨씬 나은 상태입니다. 그때는 진짜 눈 떠있는 게 지옥이어가지고 그냥 잠만 잤어요. 아무튼 오늘은 춘천에 있는 카라반으로 가는데 너무 예쁜 view가 있고 생긴 지 얼마 안 된 캠핑장이어가지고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대요. 집에만 있으면 입덧이 더해. 그래서 어디 나가야 돼. 오늘 이렇게 남편이 싸준 간식을 먹으면서 갑니다. 사과가 너무 맛있어. 사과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또 시기에 따라 이렇게 입에 맞는 과일이 딱 있는 것 같아.
응.
키위, 바나나 하더니 이제는 또 사과네.
맞아. 사과가 꼽았어, 여기서. 캠핑장에서 만나요. 앤더스뷰 해피 할로윈. 오, 이렇게 열리네. 와, 할로윈 제대로 꾸며놨네.
우와,
이거 애기들 오면 너무 좋아하겠는데? 우와, 우와, 대박.
할로윈 너무 이쁘게 꾸며놨.
여기 도착했는데 진짜 view가 너무 좋아요. 여기가 이제 저희 자리고, 여기 캠핑장에서 이 자리가 제일 view가 좋다 그래가지고 제일 높고 제일 구석진 자리로 예약을 했어요. view를 볼까요? 우와, view 너무 좋다.
어머. 오.
설거지하는 데도 있고, 와, 화장대도 이렇게 있어. 샤워실도 이렇게 있고, 냉장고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그리고 원래는 4인용도 같이 할 수 있는.
샤워부스가 이렇게 있구나.
네.
자, 저녁 준비로 분주한 투둥아범입니다. 오늘 저녁은 뭔가요?
오늘은 토마호크.
와, 두께 봐.
두껍지?
와, 지금까지 본 거 중에 제일 두꺼운데?
오랜만에.
와우.
근데 이미 다 집에서 다 익혀서 왔어.
진짜? 수비대 해온 거야?
응.
그 와중에 와인 마시는 거야?
잘 열렸나 이제 확인하는 거야.
맛있어? 어때? 지금 생맥도 받아왔잖아. 여기서 캠핑장에서 생맥도 주고요. 이렇게 애들 놀러 오면 주라고 그 할로윈 사탕도 나눠주셨어요. 서비스가 너무 좋아요. 아! 헐. 어떻게 캠핑장 아닌 카라반에서 요리하는 기분이 어때요?
너무 편해.
<laughs> 일단 짐 챙기는 게 너무 편했지?
아, 아니 여기. 아, 이거 되게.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다 익었지?
그러네.
익었지?
짠. 내가 확실히 고기를 먹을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입덧이 좋아졌다는 거야. 소고기도 쳐다도 못 봤는데. 여보 사랑해요.
우리 거 굽느라 고생했어. 고생하고 있다.
오빠 고생하고 있지 뭐. 내 손발이 되어주느라. 국물 어때요?
봐봐. 처음 같은데?
아, 맛있다.
딱 감 좋은데?
Good! 어묵을 하나 먹어볼까요? 오뎅도 맛있어요.
맛있어?
역시 공기 좋은 데서 먹으니까 소화도 잘 되는 기분이야. 맨날 집에서 먹으니까 답답. 날씨가 너무 좋다. 춥지도 않고 딱. 추울 줄 알았는데, 그치? 많이 못 먹을까 억울해. 그럴까? 행복해?
어쩌다 요즘이 아니라 여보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해.
요즘 만난 것처럼 얘기하네, 오빠?
응?
<laughs> 우리 만난 지 벌써 7년이 넘었는데.
아, 그러니까. 아니, 그냥 갑자기 여보 만나서 나도 많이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지.
내가 진짜 행복해졌지.
원래 남자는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해야지 행복해지는 거야.
아, 맞아. 오빠 그 얘기 많이 해. 내가 행복해야 오빠가 그 행복감을 엄청 느낀다.
상대방이 만족해하고 행복해하고 막 그렇게 즐거워해야 이제 이렇게 막 만족감이 느껴지는 거지. 행복감이 느껴지는 거지.
오빠가 행복해야지.
아니, 그게 내 행복이라니까? 나로 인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해하는 거잖아.
그거 약간 엄마 마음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지.
오빠는 아빠로서의 자질이 완전 있는 사람이네.
그러니까 하트큐티야, 아주 건강하게 잘 나오면
맞아. 너네 안 나오면 손해야?
아주 기가 막힌 또 삶이 펼쳐질 거야. 아주 즐겁고 행복한 삶이 펼쳐질 거야.
맞아. 니네 이런 아빠가 있는데 안 나오면 니네 손해다잉.
가만히 애들 왜 흔들어 깨워.
야, 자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서.
아, 뭐, 이러지.
뭐야, 무슨 일이야. 맛있게 먹어요.
어, 귀여워.
귀여워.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핸드스뷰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모두 편안한 시간 되시고 해피 할로윈!
할로윈.
할로윈.
소리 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최고. 네, 너무 눈부셔가지고 잠은 잘 제대로 못 잤어요. 와, 진짜 이렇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다. 아침.
여기 플로팅 플로우라는 카페에 왔는데 view가 너무 예뻐요. 말도 안 돼. 와, 경치 대박이다.
잘았다. 어, 디카페인.
이렇게 이거다. 이 맛이다. 빵 많이 시켰네? 맛있네?
다 먹지 말고 그냥 이렇게 맘만 먹어봐야 돼. 랑 많아.
싸가자. 아깝다.
며칠 동안 계속 날씨 우중충하더니 이게 또 거짓말처럼 또 맑아지네. 널 사랑하게 했어.
진짜 사랑은 거짓말 같아. 거짓말처럼 갑자기 오빠를 사랑하게 됐어. 오빠는, 난 평생 오빠를 몰랐잖아. 근데 평생 오빠를 만나기 위해서 살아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 감동적이지?
멘트 치냐?
감동적이야. 솔직히 좀 감동받았지?
어.
진심이야. 그리고 이제 와서 이렇게 딱 돌이켜보면 오빠를 만나고 이렇게 하트큐트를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내 인생이 살아왔구나. 이렇게 필름처럼 다 지나가는 거지.
어머, 애기 이모.
역시 딸인가? 너무 예쁘게 입혔다.
약간 특히 두 명의 이양.
난 첫째 낳아야 돼. 너무 예쁘게 입혔다, 애기들. 어떻게 된 거야, 오빠? 남겨서 집에 가져가자며. 분명히 남길 거라고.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하트큐트 짓 아니야?
맞네, 우리 4명이잖아.
아.
맞네.